안녕하세요. 오늘은 컵타 챌린지 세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첫 번째 기본 동작 1은 펭수 노래에 맞춰서 연습을 해봤고, 기본 동작 2는 아기상어 상어가족 노래에 맞춰서 연습을 해봤죠? 오늘은 선생님이 특별한 음악을 준비해봤습니다. 무엇일까요? 오늘이 무슨 날이죠? 5월 8일, 바로 어버이날이죠? 오늘은 부모님께 감사의 인사를 전하는 뜻깊은 날이에요. 그래서 선생님이 어버이 은혜, 어머님 은혜라는 노래에 맞춰서 컵타를 연주할 수 있도록 기본 동작 3을 준비해봤어요. 기본 동작 3은 우리 모든 친구들이 잘 연습해서 꼭 엄마나 아빠나 할머니나 할아버지께 감사의 인사를 이 컵타 연주로 전달할 수 있도록 쉬운 동작으로 선생님이 준비를 했으니까 우리 친구들이 충분한 연습을 한 후에 꼭 이 노래에 맞춰서 부모님께 연주를 들려드리며 평상시 가지고 있던 감사한 마음을 부모님께 전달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기본 동작 3을 지금부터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동작 3은 두 개의 컵으로 연주할 거예요. 먼저 기본 동작 3의 첫 번째 마디, 그러니까 어머님 은혜의 1절 부분에서 연주할 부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선생님이 먼저 보여줄게요. 여기까지가 1절에서 연주할 기본 동작 3의 첫 번째 마디입니다. 천천히 설명해 주겠습니다. 먼저 손바닥, 양손 손바닥을 바닥 치고 손뼉 두 번. 그 다음에 양손 컵 잡고 컵의 윗면을 짝짝. 그 다음에 양손 컵 내려놓고 컵의 바닥을 짝짝. 그 다음에 컵 내려놓고 손을 짝짝. 이렇게 하면 첫 번째 마디가 끝나는 거예요. 다시 천천히 같이 해볼게요. 양손으로 같이 움직여요. 바닥부터 시작. 바닥 치고 손뼉 두 번, 잡고 컵 윗면 두 번, 잡고 컵 바닥 두 번, 놓고 짝짝. 어렵지 않죠? 다시 해볼게요. 바닥, 짝, 짝, 잡고 윗면, 놓고 컵 바닥 놓고 짝짝. 다시 해볼게요. 바닥 짝, 짝 잡고 윗면 놓고 뒷면 놓고 짝짝. 아시겠죠? 다시 해볼게요. 바닥 치고 손뼉 잡고 컵 윗면 놓고 컵 바닥 놓고 짝짝. 아시겠죠? 다시 해볼게요. 바닥부터 양손으로 이루어져요. 바닥 시작. 바닥 치고 짝, 짝, 컵 잡고 윗면 놓고 바닥 놓고 짝, 짝. 어렵지 않죠? 해볼게요. 바닥부터 시작. 바닥, 짝, 짝, 잡고 윗면 놓고 바닥 놓고 짝, 짝. 한 번 더 해볼게요. 시작. 바닥, 짝, 짝, 잡고 윗면 놓고 바닥 놓고 짝, 짝. 처음에는 넓은 쪽, 그 다음엔 놓고서 좁은 쪽 놓고서 짝짝이에요. 조금 더 빨리 해볼게요. 손바닥부터 시작. 바닥, 짝, 짝, 잡고 윗면 두 번, 놓고 바닥 두 번, 놓고 짝, 짝. 두 번 연속해서 해볼게요. 시작. 바닥, 짝, 짝, 잡고 윗면, 잡고 바닥, 짝, 짝. 두 번 이어서 해볼게요. 조금 빠르게 해볼게요. 시작. 바닥, 짝, 짝, 잡고 윗면, 잡고 뒷면, 잡고 짝, 짝. 바닥, 짝, 짝, 잡고 윗면, 잡고 바닥, 잡고 짝, 짝. 바닥, 짝, 짝, 잡고 윗면, 바닥, 짝, 짝, 바닥, 짝, 짝, 잡고 윗면, 잡고 뒷면, 잡고 짝, 짝. 아시겠죠? 조금 더 빨리 연습해 보겠습니다. 두 번 해볼게요. 시작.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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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이 정도 속도만 할 수 있으면 어머님 은혜 노래에는 충분히 따라할 수 있어요. 그동안 우리가 배웠던 기본 동작 1과 2랑 다른 점이 뭘까? 맞아요. 기본 동작 1과 2는 4분의 4박자였죠. 근데 기본 동작 3은 4분의 3박자죠. 쿵, 짝, 짝, 쿵, 짝, 짝, 쿵, 짝, 짝, 쿵, 짝, 짝. 쿵, 짝, 짝, 쿵, 짝, 짝, 쿵, 짝, 짝, 쿵, 짝, 짝. 이렇게 세 박자가 세트란 말이야. 그래서 바닥, 짝, 짝 이렇게 세 박자가 세트, 그리고 컵 잡고 짝, 짝 세 박자가 세트, 놓고 짝, 짝 세 박자가 세트, 놓고 짝, 짝 세 박자가 세트. 이렇게만 알아두시면 1절이 끝나고요. 이 1절 한마디는 총 8번을 하면 어머님 은혜 노래 1절이 끝나요. 그리고 우리 간주 동안 손을 모으고 예쁘게 미소를 짓고 간주를 듣다가 이제 2절로 넘어갈 거예요. 2절은 더 쉬워. 2절은 선생님이 먼저 보여줄게. 짝, 오른손, 왼손, 양손. 이게 2절이에요. 쉽죠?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이것도 8번 반복하면 2절의 두 번째 마디가 끝납니다. 설명해 줄게요. 먼저 손뼉을 한번 치고 오른손을 왼쪽에 있는 컵을 잡았다가 내려놓고 짝 손뼉 치고 왼손을 오른쪽에 있는 컵 잡았다가 내려놓고 짝 손뼉 치고 앞에 있는 컵을 양손 잡았다가 내려놓고 짝 손뼉 치고 양손을 교차시켜서 잡았다가 내려놓고 이렇게 하면 돼요. 해볼까? 시작! 짝! 오른손, 짝! 왼손, 짝! 양손, 짝! 크로스. 쉽죠? 연결해서 두 번 해볼게요. 시작! 짝! 오른손, 짝! 왼손, 짝! 앞에, 짝! 크로스. 이렇게 하면 두 번째 마디가 끝이고요. 두 번 연속으로 해보겠습니다. 시작! 짝! 오른손, 짝! 왼손, 짝! 양손, 짝! 크로스.
짝, 오른손, 짝, 왼손, 짝, 앞에, 짝, 크로스, 짝, 오른손, 짝, 왼손, 짝, 앞에, 짝, 크로스, 짝, 오른손, 짝, 왼손, 짝, 앞에, 짝, 크로스. 어렵지 않죠? 조금만 더 빨리 두 번 연습해 볼게요. 시작! 짝, 오른손, 짝, 왼손, 짝, 앞에, 짝, 교차, 짝, 오른손, 짝, 왼손, 짝, 앞에, 짝, 크로스. 이렇게 하면 기본 동작 3은 끝! 이제 음악에 맞춰서 충분히 할 수 있어요. 근데 1절의 첫 번째 마디 동작을 까먹었죠, 그새? 그러면 우리 첫 번째 마디랑 두 번째 마디를 연결해서 두 번, 두 번 이어서 연습해 볼게요. 첫 번째 마디가 뭐였죠? 바닥부터 시작하는 거, 양손. 쿵, 짝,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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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손, 짝, 왼손, 짝, 앞에, 짝, 크로스, 짝, 오른손, 짝, 왼손, 짝, 앞에, 짝, 크로스. 할 수 있겠죠? 조금만 더 빨리. 1절 4번, 2절 동작 4번 하고 기본 동작 세 번째 연습 마치도록 할게요. 우리 빨리 음악에 맞춰서 연습을 해서 부모님께 완벽하게 선물해 드려야 되기 때문에 마지막 연습하고 음악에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씩 연습해보고 끝낼게요. 첫 번째 바닥부터 시작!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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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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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손, 왼손, 앞에, 교차, 오른손, 왼손, 앞에 교차, 오른손, 왼손, 앞에 교차, 오른손, 왼손, 앞에 교차. 기본 동작 세 번째도 잘 따라 하셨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어머님 은혜 노래에 맞춰서 기본 동작 3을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넘어갑시다.